정말 양의진 이장님께서 우리 어, 홍성군에 굵직하게 추진돼야 되는 부분 어, 좀 우려와 걱정스럽게 어, 질문을 주셨습니다. 특히 이 군수가 공약사항으로 했던 에이피씨 산지 유통센터 건립이 뭐 공약사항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진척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다. 어, 이거를 좀 어, 진행 상황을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말씀을 주셨어요. 어, 이 고, 군수 공약사항들은 어, 저희가 어, 백칠 개를 해서 최종적으로 중복된 거를 빼놓고 나니까 백 개가 됐어요. 그 중에 이제 한 공약사항인데, 이 산지 유통센터를 어, 우선 설립하고 건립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산지유통센터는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고 이 조공법인이라고 농협단체가 협력에 의해서 이 산지유통센터를 운영하도록 하는 농식품부의 이 지침과 규정으로 어, 일반인들은 못하는 부분인데, 이 민선 취임하고 나서 이 조합하고 그동안에 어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현장에서 좀 어 원성도 높고 뭐 그랬는데, 사실 어 조합에서는 조공법인을 설립해서 하는데 어 계속 뭐 적자날 것만 걱정을 하고 설립하는 데는 그렇게 관심이 없었어요. 어, 어떻게 뭐 우리 군에서는 이 공약사항이라 추진을 뭐 좀 빠르게 하고 싶은데, 어, 주체가 될 이런 곳에서 어, 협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동안에 어, 진척이 그리 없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뿐이 없고요. 그러면 이거를 군에서 그냥 어, 지켜보고 있을 거냐? 사실 어, 저희 공약사항이기도 하고 우리 홍성군이 농촌 지역에서 농민들이 생산하는 이 농특산물들을 산지 유통센터에서 어, 이 받아가지고 직거래도 하고 어, 뭐 양재동의 농산물 또 에이티에 이렇게 어, 연결시키는 이런 사업들을 함으로 인해서 농민들을 보호를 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포기가 아니고 그러면 조그맣게라도 이제 품목별로 좀 한번 해보자.
어, 그래서, 어, 어, 지금 농협 간에 어, 좀 협의가 되는데 우선, 어, 품목별로, 어, 이 산지 유통센터를, 어, 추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로는 안 되기 때문에, 어, 이, 뭐, 품목별로 이렇게 해서 향후에 확대, 확대해 나가는, 어, 방향으로 흐름을 잡고, 어, 지금 추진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최근에 홍성군에서 좀, 음, 한 이슈였다고 할 수 있는 이 복개주차장 철거 문제인데요. 어, 사실 복개 주차장을 철거한다고 이렇게 하는 부분은, 어, 이 제목 자체가 아니고요. 우리 홍성군에서 풍수해 생활권 종합 정비 사업이라는 이 사업을 하게 되었어요. 이 사업을 하게 되는 이 배경과 목적이 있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 홍성천인데, 홍성천 정비 사업이라고 하는 것이 이천십팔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많은 비가 내렸고 지난해에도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홍성천이 재해 위험지역으로, 어, 지정이 돼서 고시가 이십삼 년도에 됐습니다. 홍성천은 위험지역으로. 어, 그래갖고 지난해에도, 어, 이 집중호우가 내렸을 때 당시에 우리 군에서는 이 교량이 이제 범람할 단계까지 도달이 되어서, 어, 작년에도 우리가, 어, 차량 통제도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적이 안전이거든요. 안전인데 그 안전 속에는 국민들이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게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실제 첫 번째 목적이 가장 큽니다. 뭐 인명과 재산 보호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군에서는 무엇이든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지켜만 보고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합생활권 정비사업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복개주차장 철거도 들어있다는 것이고요. 이제 두 번째 이제, 어, 목적이 뭐냐. 홍성, 읍내는 홍성군을 대표하는 도시입니다. 근데 이 홍성천을, 어, 양, 그 상가들, 복개주차장 뒤편으로 있는 상가들이 지금은 다 임대라고 붙여 있어요. 다 그냥 침체되어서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군에서 그 다 죽어가는 이 홍성 시내를 바라볼 수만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옛날처럼 좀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도심을 살림으로 인해서 어, 상권도 보호하고 우리 홍성 시내, 홍성을 대표하는 시내가 좀 활력을 갖고 살아있는 그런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두 번째 목적이 있고요. 이제 세 번째 목적이 있어요. 세 번째 목적은 우리 홍성군이 가지고 있는 자원과 연계시켜서 이 홍성천 정비도 해야 된다. 이 자원이 뭐냐? 우리 홍성에는 홍주 읍성이 있으니까 홍주 읍성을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복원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관광객들이 우리 홍성에 많이 찾아오고 또 유동인구, 생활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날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와서 홍성 시내에서 어, 먹기도 하고 또 사기도 하고 또 즐기기도 하고 때로는 이 좀 이 힐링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친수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홍성천을 이제 우리 홍성군 청사가 오강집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거기에서부터 삽교천까지 다 정비를 해서 우리 홍성 군민들도 이 하천변을 걸, 거닐면서 이 건강도 챙기고 또 힐링도 하고 또 마음의 여유를 갖는 그런 휴식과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테마 테마 이런 하천변에 만들어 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목적으로 이 홍성천 풍수해 종합 어, 생활권 정비사업이라는 용어로 사업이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사백칠십삼억이 들어갑니다. 그 중에 오십 퍼센트는 국비이고요. 이십오 퍼센트는 도비입니다. 이십오 퍼센트가 군비를 가지고 오 년 사업으로 나눠서 하는데 복개주차장 철거는 함부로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홍성천 복개주차장 주변에 곳곳에 지금 주차장을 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요 사업도 국비 도비를 어, 예산을 받아가지고 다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아마 홍성 시내 나가보신 분들께서는 이 상설시장하고 명동시장의 주차장이 이미 어, 거의 만들어져 가고 있다. 거기가 이백이십 대에서 이백오십 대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 구소방서 선입빌딩 쪽으로는 이 큰 길까지 어, 이백 대 이상 이제 주차장이 만들어져요. 근데